Here we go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 홀 풀방타 한번 공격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을 실제로 공격을 했는데요. 일단은 좀 익숙하지 않은 맵이에요. 대칭형 맵도 아니고 그냥 프리스타일 맵 같고요. 맵은 처음에 보면 상당히 어렵, 어려워요. 어떻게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디로 공격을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호그라이더를 쓰자니 빈 공간이 너무 많아서 트랩 예상도 힘들고요. 빈 공간도 되게 띄엄띄엄 많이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자이언트 금 들어가고 여기도 엄청나게 많고요. 그리고 방타도 완전 뭐 영웅 레벨만 칠 레벨이지 방타는 풀방타예요. 지금 선풍기 빼고. 근데 이, 이 맵을 용으로 가자니 저장소 배치가 좀 괜찮죠? 그나마 저장소가 이쪽에 몰려있어서 이렇게 요 사, 상단에 몰려있어서 공격을 용으로 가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이쪽 대공이 좀 머네요. 저는 마을회관이랑 이제 클랜성을 이렇게 오면서 치면서 대공 요거 하나 완파도 힘들 것 같고요. 물론 선풍기 방향이 일부러 이쪽을 뒀겠죠. 이렇게 맵을 만드는 정성이 있었으면은 분명히 여기의 용도 방어를 잘 했을 것 같고요. 일단 호그라이더 힘들어 보이고요. 용도 힘들어 보여요. 일단 남은 건 골페인데, 자, 한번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 맵에서의 특징은 가장 크게는 <clears throat> 대칭형이 아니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대칭이 아닌 상태에서 한번 풀방타를 어떻게 전략을 짜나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맵을 잘 보시면요, 마을회관 이제 골페이를 갈 거니까 요 세 개는 의미가 없는 그냥 높은 체력의 건물들이죠. 그러면은 요렇게 나누시면은 요 아래 방어타워와 위에 방어타워가 서로 다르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. 자, 요 방타를 기준으로 길을 잘 보세요. 만약에 이쪽 길을 뚫었, 뚫었다 그러면은 지상 유닛들이 여기는 어차피 법사가 제거할 거고요. 이렇게 길을 갈 거예요. 그리고 여기를 뚫었다 그러면은 이쪽은 다 제거가 될 거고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러면은 사거리가 긴 체력 방어 타워들은 다 위에 있고, 그나마 짧은 마법사 타워들은 한 요 정도 될 거예요, 범위가. 그러면은 골페이를 만약에 보내게 되면 이 아래쪽 방타를 다 정리하면 이 위에 방타들은 공격을 하지 않는다는 게 큰 장점이죠. 골페이에서 가장 힘든 게 다른 맵들을 보면은 이렇게 사각형으로 돼 있는데 여기를 뚫었어요. 뚫어서 골페이의 이제 핵심 부대가 여기 가운데 있는데 사방에서 공격을 하는, 한번 맵을 볼까요? 자, 이런 맵입니다. 만약에 골페이가 이제 뭐 여기를 뚫어서 간다 칩시다. 그러면은 이 안에 들어가서 마을회관까지 진입을 했는데 이 안에 밖에 있는 모든 방어 타워들이 지금 다 안에 있는 이 골페이를 이쪽으로 공격할 거예요. 그러면은 요 모든 방어 타워들을 신경 써야 하면서 동시에 모든 공격을 다 받거든요. 그래서 페카고 골렘이고 뭐 법사고 살아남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 맵은 비대칭이면서도 그 관점을 조금 파악하셨으면 훨씬 더 쉽게 풀었을 맵입니다. 자, 그럼 그림을 그리면서 한번 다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흔히 말해서 삼팔선, 삼팔선을 긋고요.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떨어져 있는 그냥 외딴 곳이고 이 아래를 먼저 다 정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게다가 길이 여기가 다 뚫려 있잖아요. 이걸 만약에 어렵게 하려면은 여기를 좀 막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맵은 여기를 막으면 좋을 것 같고, 이게 뚫려 있으니까 그냥 여기를 제거하고 여기 벽을 제거하면은 여기는 기본 법사들이 들어오면서 정리하고 골렘과 페카가 다 이렇게 쭉 갈 거고요. 위에 방어 타워들은 공격을 하나도 안, 못할 거고요. 그러면은 실제로 노선을 정리해 보자면 여기 제거하고 여기 제거하고 여기는 제거될 거고 이렇게 골렘하고 페카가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서 법사들이 이 건물들을 다 제거할 거고요. 그리고 페카들은 이 정-, 정리가 끝나면 법사가 위에 정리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. 그러면 밖에 있는 법사도 뿌려주면 여기 정리될 거고요. 그러면은 이렇게 아래가 다 정리가 된 상태예요. 그리고 페카랑 골렘이랑 최종, 그때까지 최종 목적지는 이쪽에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건물이 남은 이렇게 올라가겠죠? 그러면서 마법사 타워하고 아처 타워가 있으니까 법사를 최대한 많이 남겨놓는 게 포인트예요.
페카랑 법사랑 달리기 시작하면 법사가 이기기 때문에 법사가 앞에 나가면은 이 아처타워 어그로를 법사가 받아요. 그래서 법사를 최대한 아껴주면서 페카가 돌 때 뒤에다가 이렇게 뿌려주고, 또 페카가 더 가면 또 뒤에다가 뿌려주고, 페카가 일로 오면 다시 이쪽에 뿌려주고, 이렇게 법사를 남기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은 삼팔선으로 쫙 나눠서 밑에 정리하고 페카가 올라가면서 여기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조금 더 입성했을 때 법사를 여기다 뿌려주는 전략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. 영상을 보면서 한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닛 조합부터 한번 볼게요. 골렘 두 마리에 페카 두 마리, 법사 열아홉 마리에 이제 해골 일곱 개 가져간대요. 해골은 원래 여기 두 개만 뚫을 거잖아요. 원래 두 개 두 개면 되는데 혹시 몰라서 여유분 더 챙겨갔습니다. 클랜성은 빼지 않았어요. 자, 벽 바로 뚫어주고요. 법사로 왼쪽 아홉 시 쪽 길 정리하면서 골렘 다시 투입해주고 페카 세 기, 그 다음에 다 나왔습니다. 지원병 페카까지 가져갔고요. 벽 작업 해골 들어갔는데 이제 벽 완벽하게 제거가 됐고요. <clears throat> 바바리안 킹도 금방 죽었죠. 그리고 이제 해골이 남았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써줬고요. 자이언트 붐 이제 운 좋게 페카 무리에 터져서 법사 많이 살았고요. 클랜성 나오면서 이제 법사들 뒤에 좀 있기 때문에 하면서 포인트는 이제 법사를 아직 아홉 마리나 남겨놨어요. 미리 아홉 마리 남겨놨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이제 법사를 투입해야 되고 이쪽에서도 투입할 예정이었죠. 그래서 최대한 많이 나-, 남겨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분노랑 힐이랑 이제 같이 들어가면서 마을회관 파괴되고, 원래는 여기 벽을 깰 생각이 없었잖아요. 그래서 생각지도 못하게 이 마법사 타워가 공격을 하게 됩니다. 마을회관은 이제 법사가 분노받은 법사들이 있기 때문에 쫙쫙 정리가 됐고, 생각지도 못하게 이 법사 두 개가 죽었는데 어제 메인 병력은 여기였으니까요. 힐 포션 여기다 주면서 여기 있는 페카 골렘 다 뭉쳐, 다 뭉쳐 있잖아요. 여기에 제가 아까 예상했던 대로. 그래서 다 뭉쳐있는 데다가 힐을 쓰고 체력을 엄청나게 회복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법사 쫙 투입하면서 여기 길 정리 시작했고요. 안에 길 정리가 되고 밖으로 나오겠죠. 이 밖에 있는 건물들 페카 역시 보고 있고, 여기 있는 방어타워 제거하니까 다 나오기 시작했고요. 골렘은 방어타워 우선 건물이니까 벽을 치고 시작했고, 이제 달리기 시작하죠. 또 다행히 이제 법사 페카가 좀 앞에 나왔는데 밖으로 조금 빠지네요.
그러면 이, 이제 방어타워 위에만 정리하면 되죠. 법사 아직 세 개 남았습니다. 어, 법사 되게 많이 살았죠. 초반에 법사를 많이 안 뿌려놔가지고 후반에 이제 많이 지원이 됐고요. 어, 마법사 타워가 하지만 공격을 하는데 법사 무리가 많아서 공격을 하기 시작했고, 이제 세 개 아까 했던 거 풀어야죠. 그래서 방건물도 정리하고 이제 안에 방어 타워도 공격하기 시작했죠. 골렘 지금 두 기 여기 있어요. 두 기는 아직 살았어요. 자, 마법사 타워가 공격하면서 법사들 체력이 아까 많이 빠졌죠. 그래서 여기 다 죽었어요. 법사가 거의 다. 근데 이제 이거 하나 남았기 때문에 무난하게 완파가 됐습니다. 자, 포인트 보시면 아직 골렘 두 기 여기 살아있어요. 두 기. 그리고 페카도 지금 사 렙 페카, 삼 렙 페카 두 마리 살아있고, 법사도 체력은 없지만 두 기 살아있고요. 어, 이 배치를 보자면 처음에는 딱 보자마자는 와, 이거 되게 어렵다 라고 느꼈고요. 와, 이 풀방타 어떻게 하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물론 제 유닛도 풀이었다는 점에서는 좀 괜찮은 점이었는데, 그래도 팔 홀 풀방타를 팔 홀 풀유닛으로 잡기 힘들어요. 이게 모든 동홀 풀방타 풀유닛으로는 원래 다 힘듭니다. 구 홀도 마찬가지고요. 십 홀도, 십 홀은 이제 낮은 번호를 선별을 내지 동번호를 선별을 내진 못하거든요, 잘. 그래서 풀방타 이거 이 맵 보자마자 대칭도 아니고 익숙하지도 않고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는데, 계속 보다 보니까 위에 방타들이 따로 놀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아래 방타들 요, 요 길이, 요 길이 이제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길 정리도 없이 그냥 바로 골렘에, 골렘과 페카가 예측할 수 있는 경로로 갔다는 점, 또 하나 페카를 밖으로 안 돌렸다는 점. 페카 세 마리 다 들어갔죠. 센터로. 센터로 다 들어갔는데, 페카를 만약에 돌렸으면은 중앙 화력에서 조금 그나마 좀 약해졌을 거예요. 자, 이런 맵을 조금 더 다듬자면요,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아까 말했던 여기다 벽을 추가하는 방법, 벽도 추가하고 빈 공간을 최대한 많이 만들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용 방어하기 좀 유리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, 골페이로는 조금 막기, 골페이를 막기는 조금 적합하지 않은 맵 같습니다. 이런 방어 타워들, 이 법사 타워랑 아처 타워랑 위치를 좀 바꿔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아처 타워가 사거리가 꽤 길죠. 여기 오면은 한 바바리안 킹 정도, 이 정도 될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아까 제 전략대로 쭉쭉쭉 갔으면 만약에 아처 타워 둘이 있으면은 여기서 마, 마법사들이 많이 죽었겠죠.
뒤에 이제 골렘들은 이렇게 앞서가고 뒤에 있는 법사들이 아처 타워에 다 죽었겠죠. 그래서 아처 타워를 조금 더 이 두 개를 자리를 바꾸면 좋지 않았나 생각도 해보고요. 요 벽 이렇게 두 개 이 노력을 많이 한 맵 같은데요. 벽도 그렇게 낮지도 않은 맵입니다. 업그레이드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벽도 낮, 낮지 않은 맵인데 약간 맵 보완이 조금 더 필요한 맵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팔 홀 풀방타 같은 경우는 방어시설을 먼저 공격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방어시설에 밀집되어 있는 곳 그리고 빈 공간을 찾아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방어타워들이 모두 공격하지 않으면서 게릴라 작전을 필 수 있는 그런 작전으로 하시면은 팔 홀도 무난하게, 아까 유닛 되게 많이 남았잖아요. 팔 홀도 무난하게 완파가 가능합니다. 골렘도 한 마리도 터지지도 않고요. 풀방타인데도. 물론 또 골렘도 일 레벨입니다. 그런 점에서 충분히 가능하니까 최대한 맵 분석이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가지 맵을 제가 올리는 이유도, 이유기도 하고요. 자, 그러면 나중에 또 다른 맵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